자, 어서 들어오시고. 아, 물부가 보스턴 점오 진짜 희망 고문만 <laughs> 시작부터 끝까지 더럽게 하고 기어코 점오 온다네네. 아쉬웠으나 아침에 미국 축구 달달하게 4.5배 주력이라서 맛있긴 했어요. 거의 뭐 한 3연승 취한 것만큼 먹었으니까 달달하게 들어와줘서 좀 다행이고, 오늘 일단 축구 두 경기 있습니다. 그거 있잖아. 이거는 리그는 아니에요. 리그 아니고 그 뭐야, 유로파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제가 분석할 때 말씀드렸었던 적 있잖아요. LABDC 분석할 때 요거 매치고, 이번 시즌은 5위에서 8위까지 해서 5위 대 8위 뭐 홈앤드 어웨이, 그리고 6위 대 7위 홈앤드 어웨이, 그리고 승자끼리 홈앤드 어웨이 해서 한 자리 유로파 컨퍼런스 갑니다. 우승팀이라고 적어야 되나? 우승은 우승이니까 토너먼트니까 이렇게 가는 요거 두 경기 오늘 1차전이죠. 1차전이 잡혀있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뭐 이 LABDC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플레이오프의 좀 뭐랄까 경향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동안에 있어 왔던 어떤 그런 데이터들을 좀 말씀드리면은 기본적으로 홈발이 좀 세요. 홈팀이 잘 안 집니다. 보통 전력차가 나도 잘 안 지는 경우가 꽤 있어. 왜냐면 네덜란드가 원래 홈발이 세고 이 토너먼트잖아요. 원정에서 적당히 뭐 크게 지지만 않고 해도 이제 강팀이 홈 가면은 좀 두들겨 패는 양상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뭐 강팀들이 생각 외로 막 1점 차로 지거나 무승부 캘 때도 종종 있는 사이즈고, 뭐 그리고 다득점이 좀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근데 이번 시리즈는 좀 다득점 찍기는 조금 뭔가 둘 중에 하나 언더 뜰 것 같은 사이즈긴 해요. 왜냐면은 트벤테나 저 스파로테나 리그에서의 수비적인 데이터가 워낙 좋은 팀들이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 이 정도로 수비가 좋았던 팀들은 거의 없었어. 둘 다 이제 실점이 경기당 평균 실점이 1점대잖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편하게 오바를 찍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홈 쪽을 조금 더 믿어주는 쪽이나 아니면은 둘 다 역배가 보통 잘 안 뜨거든요. 보통 정배 하나는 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하나 이상. 이정배 뜨거나 하나 들어오고 하나 터지던가 보통 그런 경우가 많아. 이게 어쨌든 1차전 두 경기, 2차전 두 경기 이렇게 있잖아요. 보통 정배, 올정배 뜨거나 아니면 하나 정도 터지거나 둘 다 터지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제가 봤는데 근 뭐 10년 가까이 데이터들을 쭉 훑어봤는데 보통은 그렇다. 그리고 홈 강세, 홈에서 잘 안 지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첫 번째 경기부터 가보시죠. 헤이렌베인 대 트벤테.
일단은 <clears throat> 8위 대 5위 매치고요. 결장자를 말씀드리면은 헤이렌벤은 거의 풀 스쿼드예요. 수비 쪽에 이제 반비크 정도, 얘랑 이제 아켄 백업 자원들, 아니다, 비크는 주전인데 어쨌든 요 정도 불투명 지금 떠 있고, 트벤테는 이제 백업 쪽에 브룬스 없어도 돼요. 그리고 뭐 에딘 이런 애들 이제 불투명 떠 있는데, 기본적으로 어쨌든 리그에서 사실 트벤테가 원정에서는 사실 믿을 만한 팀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 안 지는 거는 맞긴 한데 어쨌든 그냥 시즌 전체 전적을 홈 원정 기준으로 본다 하면은 5승 6무 6패입니다. 그러니까 5위 자리고 이번 시즌 트벤테가 엄청난 수비를 바탕으로 뭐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홈에서 진짜 잘했지 원정에서는 물론 시즌 막판에는 뭐 잡팀들 개패긴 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승률 5할도 안 됩니다. 헤이렌베인도 사실 뭐 홈에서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이 경기는 변수가 조금 있긴 있어요. 근데 최근 기세가 어쨌든 트벤테가 상당히 좋긴 해가지고 시즌 막판에 뭐 아약스도 두들겨 패고 사실 너무 잘했잖아요. 여기에 뭐 헤이렌베인 같은 경우가 뭐 사실 마지막에 성적이 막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았고, 물론 최종전에 고어헤드를 홈에서 간신히까지인가? 경기 내용은 솔직히 간신이긴 했는데 어쨌든 잡아내는 모습은 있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좀 고전하는 사이즈였기 때문에 뭐 해외 배당도 그렇고 트벤테 쪽으로 지금 어쨌든 많이 빠지고 있어요. 좀 있으면 아마 배당이 원래는 떨어져야 되는데 국내가 이게 트벤테 쪽으로 안 몰려가지고 무승부가 몰렸거든요. 국내가 황금률 기준으로 따지면 승이 별로 안 몰렸어. 40%? 이러다 보니까 이제 배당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실제 뭐 해외 쪽에서는 트벤테 쪽으로 좀 더 몰려 있고 뭐 배당도 좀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력 자체도 뭐 더 좋은 건 팩트인데 어쨌든 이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플레이오프 단골 손님이에요. 헤이렌베인은 기본적으로 뭐 트벤테보다도 더 최근에 뭐 계속해서 좀 하고 있고 경험적으로 이 매치에 있어서는 헤이렌베인이 그래도 나쁠 건 없다. 여기에 트벤테가 어쨌든 원정에서만큼은 솔직히 홈보다는 훨씬 파워가 좀 떨어지는 모습이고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변수 쪽으로 사실 그러니까 편하게 찍을 만한 매치는 아닌 것 같아요. 뭐 무승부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충분히 우리가 생각할 수밖에 없는 매치 같고, 그리고 더군다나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서도 트벤테가 헤렌베인을 한 번도 못 이겼어요.
헤렌베인이 홈에서는 2대1로 이겼고 트벤테를 원정에서 3대3 무승부. 원정이 이제 비교적 최근에 3월달에 있었던 매치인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나 여러가지 감안하면은 저는 그래도 최근에 트벤테 기세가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경기력이 너무 좋아. 물론 홈경기 한정해가지고 근데 어쨌든 경기력이 뭐 막판에 상당히 기세적으로 많이 올라와 있던 부분을 감안했을 때 질 것 같진 않은데 뭔가 일반승 딱 찍기에는 주력으로는 못 질 것 같다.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 해무 언어버는 굳이 보면 언더 보겠습니다. 굳이 보면 언더. 1대1, 뭐 오버 나오면 뭐 2대1 트벤테 승이나 뭐 그 정도 사이드로 봅니다. 땡추 형님 어서 오세요. 두 번째 위트레트 대 스파로테. 여기는 이제 위트가 7이고 스파가 6이죠. 위트가 오히려 순위가 밀리는데 뭐 특별하게 볼 부분은 일단 뭐 직전에 퇴장당했던 반데호른이 오늘 수비 쪽에 출전 정지로 못 나오고 그 밖에 백업들 막 불투명 몇 명 떠 있어요. 근데 뭐 사실 이 경기에서는 뭐 크게 쓸모는 없고 사실 그 정도 사이즈고 스파르테는 풀라인업입니다. 스파르타 로테르담은 풀라인업이고 이 경기에서 먼저 제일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상대 전적이에요. 상대 전적. 압도적입니다. 압도적이야. 최근만 따지면은 최근 한 5년? 5년 정도 잡으면은 7승 1무예요. 위트가 7승 1무. 올 시즌도 사실 스파르타 로테르담 되게 잘했잖아. 수비도 되게 좋고. 올 시즌도 3대0, 3대1. 뭐 홈원정 다 이겼고. 마지막 승리가 2009년도입니다. 물론 그 2000년대, 2010년도 중반, 10년도 초반부터 10년도 중반까지 스파르타 로테르담이 이제 하부리그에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2010년대 중반에 올라왔는데 그 이후로 한 번 빼고 전패예요. 한 번 빼고. 대충 보면은 1, 2, 3, 4, 5, 6, 7, 8, 9, 10, 11, 11승 1무네. 승격 이후. 위트 우세. <laughs> 게임이 안 돼. 둘이 붙으면 이상하게. 로테르담 올 시즌만큼은 진짜 잘하고 솔직히 수비가 너무 안정돼 있어가지고 위트가 막말로 수비가 불안하잖아요. 위트는 수비가 불안하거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본인들이 수비를 잘하면 충분히 이게 비벼볼 만한 사이즈는 나오는데 이상하게 둘이 붙으면 항상 게임이 안 되더라. 저는 전력적으로는 솔직히 엄대엄 같거든요. 뭐 둘 다 할만해 보여요. 근데 배당도 상당히 낮게 받고 이런 부분은 역시나 상대 전적적인 부분이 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좀 전에도 헤이렌베인이 뭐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플레이오프 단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거기가 단골이면 위트는 여기서 삽니다. 항상 여기 있어요.
매년 이 대회, 이 시즌 끝나고 이 플레이오프를 매년 합니다. 왜냐면은 뭐 맞잖아요, 여러분들. 아약스 위에 있을 팀 보면은 페에, 뭐 PSV, 뭐 알크. 그럼 이제 5위부터인데 위트가 항상 요 정도 따리는 되니까 5위에서 뭐 8위 안쪽은 들어가니까 위트 정도면은 우리가 그래도 에레디비시에서 이름값은 있잖아. 위트레흐트 하면은 항상 요 못 제끼니까 여기 있으니까 맨날 이거 컨퍼런스 리그 뭐든 뭐 플레이오프를 항상 해요. 컨퍼런스가 아니었을 때 뭐 유로파였겠지만 그런 어쨌든 부분에 있어서 경험에서도 차이가 많이 난다. 백전노장이에요. 위트는 요 플레이오프에서만큼 백전노장이고 막말로 홈에서의 더 강세가 더 짙어지는 부분까지 감안하고 상대 전적까지 감안한다면은 이 매치 자체는 솔직히 전력적으로 봤을 때는 변수는 제가 볼 땐 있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우리가 베팅을 한다 하면은 위트 쪽으로 찍는 게 조금 더 괜찮아 보이긴 한다. 위트레흐트 승 보고 뭐 햄무 정도, 언오바는 한 2대1 정도 봅니다. 2대1 정도. 요 정도 사이드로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물부 알면 할수록 어려워. 야구가 제가 최근에 야구에 시간을 많이 쏟고 있는데 진짜 알면 할수록 어렵습니다. 초심자의 느낌으로. 가우즈먼 대 페랄타. 토론토가 <laughs> 마노아가 오늘이지 참. 마노아가 또 털리면서 졌습니다. 마노아 반대는 진짜 당분간 그냥 신앙인가봐. 계속 털리네. 가우즈먼이 제일 솔직히 지금 토론토에서 믿을 만한 피처고, 페랄타 같은 경우 지난 시즌은 뭐 괜찮았는데 이번 시즌 변화구도 전체적으로 좀 흔들리고 있는 와중에 뭐 직구의 구위는 나쁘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성적 자체가 좀 많이 떨어져 있죠. 특히나 최근에 많이 쳐맞고 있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 매치는 제가 볼 때는 불펜 싸움 가면은 밀워키가 훨씬 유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토론토가 선발에 있어서 기본적인 우위를 좀 잡고 가야 된다고 좀 보이는데 오늘이 딱 그럴 만한 매치로 보여요. 근데 토론토 하는 꼬라지 보면 솔직히 1.3대 배당 진짜 달갑지는 않은데 페랄타 정도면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고 밀워키가 다 괜찮은데 빠따가 제일 문제예요. 거기에 이제 상대 에이스 피처 나와 있고 이런 부분들 감안하면은 <clears throat> 배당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1.3대 토론토는 그래도 토론토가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나아 보인다. 토론토 승, 뭐 마엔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달형 고맙습니다. 두 번째 마이애미 대 샌디에이고, 루자르도 대 머스그로브. 자책점이 3.67, 0.54. 머스그로브가 5점대네. <laughs> 어쨌든 오늘 샌디가 졸전 끝에 마이애미 불펜을 결국 뚫지 못하고 패배를 했는데, 아니 뭐 알칸타라를 털고 가렛을 못 터냐? 이게 야구인가 여러분들? <laughs> 물론 알칸타라가 이번 시즌 최악이긴 한데 어쨌든 좀 뭐 신기해. 거의 뭐 샌디가 오늘 빠따가 아예 돌아가질 않았어. 그냥 푸근했죠 마이애미. 뭐 불펜도 워낙 세다 보니까. 근데 내일 같은 경우 사실 선발에 있어서도 머스그로브가 이번 시즌 사실 시작 자체가부터 많이 꼬였어요. 물론 좀 강한 상대들을 좀 많이 만나긴 했는데 최근에도 뭐 직전 경기도 양키스였고 그 전에 뭐 보스턴, 다저스 연짝으로 만나고 그래서 많이 흔들리는 모습들도 있었고 한데 전체적으로 구위에 막 큰 문제까지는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뭐 굳이 따지면 이제 슬라이더가 말을 안 듣는다는 거. 대부분 이제 장타 맞은 게 다 슬라이더더라고 보니까 뭐 이런 부분이고, 루자르도는 어쨌든 항상 뭐 어느 정도 기대치가 있는 투수죠. 항상 퀄스 정도, 퀄스 이상 기대할 수 있는 이닝도 좀 잘 먹어주는 편이고 그런 부분인데, 어쨌든 직전경기 머스는 사실 이 페이스로 계속 갈 투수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분명히 시즌이 조금 더 치러지고 뭐 조금 더 뒤쪽으로 간다면은 방어 앞자리는 뭐 당연히 뭐 4가 아니라 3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투수인데, 직전에 양키스전에 상당한 호투를 또 했던 부분도 있고, 그때 그나마 이번 시즌 진짜 안 좋았던 슬라이더가 좀 잡히긴 했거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오늘 마이애미 상대로 제가 볼 때는 호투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일단은 샌디 입장에서 막말로 알칸탈고 가렛 못한 거 조금 그렇긴 한데 오히려 좀 붙어주는 투수가 좀 나은 것 같아. 도망다니는 피칭 하면은 샌디 같은 경우 헛방망이 계속 돌다 보니까 루자르도 같이 좀 그래도 좀 강력한 구위를 가지고 해주는 쪽이, 그것도 솔직히 이제 샌디 하위 타선이 못 쳐가지고 좀 애매하긴 한데, 뭐 샌디 빠따로서는 루자르도 어쨌든 깔끔하게 막는 또 유형은 아니거든요. 약간 줄 건 주면서 딱 콜스 정도의 기대치가 있는 걸 감안해서 제가 볼 때는 샌디가 할만하기는 한데, 어쨌든 뭐 선발에 있어서 갭이 지금 크게 날 것 같지는 않아서 불펜 싸움 가면 또 모르기는 해요. 거기에 순식간에 막 좀 점수가 막 1점 차거나 막 요런 그림으로 가면은 좀 애매할 부분도 있긴 합니다만, 글쎄요, 1.7 정도 배당이면은 제가 볼 때는 좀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 승패로 간다면은 그래도 샌디가 조금 더 나아 보이고, 언오바는 양팀 선발의 수준이나 여러 가지 좀 감안했을 때 8.5 언더 봅니다. 8.5 언더 아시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보스턴 대 신시내티. 세일 대 헌터 그린. 이 경기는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 솔직히 세일 대 헌터 그린, 뭐 비슷비슷해요. 헌터 그린이야 뭐 항상 그렇듯이 그냥 좀 제구 좀 되고 하는 날에는 뭐 100마일 투수기 때문에 언제든지 호투할 수 있지만, 뭐 보스턴 상대로는 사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딱 썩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어쨌든 보스턴도 이제 방망이 계속 휘두르는 타입이기 때문에 맞으면 홈런 넘어가는 부분도 여러 가지 감안한다면은 궁합이 사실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진 않고, 물론 직전 경기 엄청 잘 던지긴 했습니다. 노히트였어요. 크리스 세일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반에 부상복귀 여파로 인해서 사실 초반에 워낙 안 좋게 시작하긴 했습니다만, 뭐 역시나 본인의 페스티벌 구위 나쁘지 않고 뭐 결정구인 슬라이더도 점점 이제 어느 정도 역할을 해가면서 사실 이 자책점이 점점 내려갈 수밖에 없어 보여요. 제가 볼 때는 뭐 실제 기록도 그러하고, 여러분 봤을 때 신시가 컵스 sweep하고 왔거든요. 보스턴까지 sweep하는 신시가 2연속 sweep한다? 진짜 쉽지 않은 그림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도 사실 보스턴 이겼어야 되는데 불펜이 일단 뭐 선발보다도 불펜 일단은 지금 뭐 계속 쳐맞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믿음직스럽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오늘도 근데 경기하는 거 보니까 중간에 이제 막 필승조 올리고 그러더라고, 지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나 좀 확실히 좀 감안했을 때 신시가 연속 sweep, 더군다나 보스턴 홈에서 또 신시한테 sweep, 여러 가지 가능성을 좀 감안한다면은 뭐 세일 정도면은 그래도 좀 어제 팩스턴, 물론 팩스턴이 호투하긴 했습니다만 지금까지 선발보다는 확실히 좀 더 믿을만한 카드라고 보고 보스턴 사이드로 보겠습니다. sweep은 안 당할 것이다. 요 정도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메츠는 굳이 보면 다득점 보고, 애리조나는 오늘 좀 변수가 있어 보이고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콜로 프렌 쪽이나 이쪽으로 보고, 휴스턴은 그래도 언더, 미네소타는 잘 모르겠어요. 요 정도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